환경의 꿈, 모두 프렌즈와 아름답게 그려봐요. 꿈모아.
탄소중립편.
4화 탄소 먹는 도시숲.
으, 너무 덥다.
왜 바람도 안 통하는 것 같지?
나 어지러워. 저기 봐, 도시숲이야.
숲?
응? 도시에 숲이 있어? 우와, 여기는 시원하다.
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
뭐해?
나무야, 뭘 먹는 거야?
도시에서 나온 탄소를 먹고 있어. 나는 도시에서 나온 탄소를 먹고 산소를 내뿜지.
우와.
나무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시원할 수 있었구나.
우와.
고마워.
고마워.